제앞절 피조세계의 창조 과정과 그의 성장 기간. 시 피조세계의 창조 과정.
창세기 일 장을 보면 천지창조
는 혼돈하고 공허하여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데서 빛을 창조하신 것으로 출발하여 먼저 물을 궁창
위와 아래로 갈라 세우고 다음에는 육지와 바다를 가르고 다음엔 식물을 비롯하여 어류, 조류, 포류, 포유류, 인류 등을 창조하시리라는 기기라는 기간을 요하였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것으로서 우리는 피조세계
피조세계의 창조가 끝날 때까지
여기라는 시간적인 과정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여기에서 우리는 성서에 기록된 창조의 과정이
오늘날 과학자들의 연구에 의한 우주의 생성 과정과 거의 일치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과학자들의 문헌에 의하면 우주는 처음에는 가스 상태로서 무스시대의 혼돈과 공허한 가운데서 천체를
이루어 강우에 의한 유수시대가 되면서 물로 된 궁창을 형성하였고 다음에는 화산의 분출에 의하여
물속에서 육지가 드러나 바다와 육지가 생겼으며 다음에는 하등의 식물과 동물에서 시작되어 순차로 어류, 조류, 포유류, 인류가 생성되었다고 하며 지구의 연령을 수십억 년으로 추산하고 있다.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에 기록된 이 성경의 천지창조
과정이
오늘날 과학자들이 연구한 것과 거의 부합되고 있다는 사실을 볼 때 우리는 이 기록이 하나님의 계시임에 틀림이 없다는 것을 재확인하게 된다. 우리는 여기에서 우주는 시간성을 떠나서 돌연히 생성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생성될 때까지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었다는 사실을 알았다. 따라서 천지 창조를 완료하기까지 여디라는 기시를 줄 일몰의 횟수로 계산되는 사건이 아니라 창조 과정의 여섯 단계의 기간을 표시한 것이었음을 알 수 있는 것이다.